안녕하세요. Park_Sik_Mul의 야생야사 Park_Sik_Mul입니다. 오늘은 4월 17일 일요일입니다. 일요리그 경기에 지금 나왔는데요. 먼저 경기 영상을 보여드리기 앞서서 이제 4월 11일부로 제가 이제 구독자분이 이제 2,000분이 되었습니다. 정말 1,000분이 되었을 때도 기분이 좋았지만 이렇게 2,000분이라는 또 숫자가 되니까 또 더 기분이 좋은 건 당연한 거겠지요. 이렇게 구독자 2,000분이 되게 해주신 이제 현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새로운 구독자분들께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뭐 항상 하는 얘기죠. 앞으로도 제가 뭐 양질의 영상을 올리겠다, 뭐 엄청 좋은 영상을 올리겠다 라고는 제가 자신을 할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여태껏 해왔던 것처럼 야구를 재밌게 즐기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장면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 오! 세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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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기만 해! 밟기만 해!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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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운동회 갈라 했는데 안 타라며. 아, 맞았는데. 기다렸어야지, 형님. 겨우 뛰고.
와, 찍혔을까? 선수.
와, 언더 하려고 했는데.